그러면 제20호 안건 전 추진위원회 관련 미지급금 소송 법무비용 의결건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재청하십니까? 예, 재청이 있었으므로 동의가 성립되었습니다.
예, 여기 소송 진행건 중에서 2번과 3번은 이미 저희 조합이 승소를 했습니다. 2번 같은 경우는 그 전 우리 추진위원회 감사였던 소송호 감사님이 전부 패소하셨고요. 청구 금액이 꽤 있었는데 몇 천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나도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다음에 경호업체가 돈을 못 받았다라고 해서 청구를 했는데 그중에 상당 부분이 감액이 되어서 아마 수천만 원 비용 지금 절감이 됐고, 1번 같은 경우는 고순영 씨가 그 우리 이정도 씨 해임되고 나서 그 홍태송 직무대행께서 수행을 하고 있었는데 본인이 홍태송 그 직무대행을 해임하고 본인이 직무대행자라고 주장을 하면서 그 기간에 월급을 달라고 지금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지금 재판 대응을 하고 있고요. 지금 승소 비용 없이 건당 300이기 때문에 여태까지 진행된 미지급금 소송에서 감액한 비용을 훨씬 지금 들어간 비용보다 감액된 비용이 상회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더 다른.